물고기보다 뛰어나고 인간보다 위대한 존재, 조류에서 밀려오는 죽음이자 바다의 왕, 바로 워크래프트 세계관에 등장하는 종족 멀록입니다. 귀여운 외모와 걸맞지 않은 강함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이 멀록들 중 최고는 역시 히오스에서 히오스 히 죄송합니다. 좀 감정이 격해졌네요. 이 멀록들 중 최고는 역시 히오스에 등장하는 머키가 아닐까 싶은데요. 하지만 이 머키가 히오스뿐만 아니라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에서도 등장한다는 사실. 오늘의 이야기는 부서진 섬에서 만난 머키의 이야기입니다. 부서진 섬의 북쪽에 자리를 잡은 높은 산. 그 중에서도 가장 북쪽에 위치한 난파의 만에 가보면 멀록 분장을 쓴 동물보호협회의 나이트엘프 멀록왕 아울아울은 이 해안을 지키기 위해선 더 강인해져야 한다며 한 어린 멀록을 열심히 설득하고 있습니다. 그 어린 멀록의 이름은 머키. 이곳 해안의 습지바위 멀록들은 임시등대를 사용해 선박들을 난파시켜 무자비하게 사람들을 죽이고 잡아먹는 습성을 지닌 이들이었고, 이에 멀록왕 아울아울은 이 해안을 보호하고자 머키를 튼튼하고 올바르게 성장시켜 이곳 멀록들에게 잔혹했던 조상들의 모습이 아닌 자연과 조화로운 삶을 사는 평화로운 문화를 전파하려 합니다. 그렇게 아울아울의 부탁에 따라 머키를 돕게 되는 우리의 플레이어. 플레이어는 머키를 데리고 가 점액풀 다발을 먹이며 머키를 성장시키고, 머키가 다른 멀록들에게 깊은 인상을 줄 수 있도록 머키가 전투에 섰을 복어알까지 모아주게 됩니다. 그리고 잔혹한 다른 어른 멀록들과는 다른 삶을 살 수 있도록 머키로 하여금 어린 멀록들을 설득하게 도와주게 되죠. 그렇게 다른 어린 멀록들을 모으고 머키를 훌륭하게 성장시킨 플레이어. 이에 아울아울은 이 새로운 멀록들의 보금자리를 만들고자 했지만 그가 점찍어둔 동굴은 이미 마크루라가 득실득실한 곳이었고, 아울아울은 플레이어와 머키의 정신을 융합, 함께 적들을 물리쳐달라 부탁합니다. 그렇게 머키의 알을 통해 머키와 정신을 융합하는 플레이어. 이때 플레이어가 조종할 수 있는 머키는 히오스의 머키와 똑같은 기술들을 사용하게 되는데요. 주변 적들에게 피해를 주는 점액, 대상 지점에 광범위한 피해를 주는 복어폭탄, 머키를 잠시 동안 무적 상태로 만들어주는 안전방울, 마지막으로 머키의 궁극기 멀록 대행진까지 사용할 수 있게 되죠. 그렇게 머키의 다양한 기술들을 이용해 마크루라를 쓰러뜨리며 나아가는 머키. 이윽고 강력한 멀록 머키는 마크루라의 대장 무쌍발톱까지 쓰러뜨려 동굴을 평정하는 데 성공합니다. 그렇게 임무를 완수하게 되면 동굴은 어린 멀록들의 새로운 보금자리가 되게 되고, 머키는 이곳의 지도자 머클록 지도자가 되어 용사에게 이런 멋진 말을 남기게 되죠.